배불러 죽겠어 I'm stuffed. I'm stuffed. I'm stuffed. 안녕하세요 심플 영어예요 이 표현은 음식을 정말 많이 먹었을 때 배가 터지겠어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stuffed 라는 말이 꽉 채워진, 속이 꽉찬 이라는 뜻이죠 일반적으로 식사를 마치고, 나 배불러 할 때는 I'm full 하면 되지만, 너무 많이 먹었을 때 I'm a stuffed 라고 쓸수 있어요. 다른 예문 몇개 볼까요? 봉제 인형 A stuffed toy A stuffed toy, a stuffed toy. 솜을 꽉꽉 채운 봉제 인형을 이렇게 불러요. 동물 인형일 때는 stuffed animal이라고도 할수 있어요. 내 코가 막혔어. My nose, My, nose My nose is stuffed. My nose is stuffed. My nose is stuffed. 이것도 유용한 표현이죠. 코 막혔을 때 이렇게 말해요. 그녀의 가방은 옷으로 꽉차 있어. 오늘 stuffed 알아봤어요. 기억하세요. I am stuffed. 매일 한 문장씩 배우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.